네, 안녕하십니까, 오형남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도 또 장 시작하려면 또 몇 시간 안 남았죠. 자, 미리 어저께 학습 효과를 지금 댓글들이 너무 쇄도해가지고 오늘 정신 못 차렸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학습 효과에 대해서 말을 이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주식에서 안 물리는 방법. 자, 언제 팔아야 되냐. 자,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여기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올라가죠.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으면, 내가 가격에 산 금액이 아니면 계속 이렇게 끄집어 올라갑니다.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으면. 이 고점까지 이렇게 왔을 때 거의 2배 가까이 됐는데 여기에서 못 내려갖고 음봉이, 장대 음봉이 발생되는 요 지점에서 파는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았을 때, 예? 파는 겁니다. 예? 이쯤에서 예를 들어서 샀다고 해보십시오. 여기서 파는 거 아닙니다. 음봉이 이렇게 나왔다고. 여기서도 끄셔와가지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추세를 깨지 않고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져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 음봉 때 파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고, 자, 어제 말씀드렸죠. 자, 요 가격입니다. 1차 가격. 예? 22달러 부근. 요게 이제 2차 가격, 이거 신이 주신 가격입니다. 21달러 부근에서 요 가격까지 내려오면 thank you고요. 만약 이 가격을 무너뜨리면 이 가격이 거의 여기까지 박살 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셔라. 자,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현재 한 2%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오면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만약에 한 2% 정도나 그 이상 급등이 나왔다고 하면 오늘 그 황금선 위에 안착할 가능성이 큽니다. 팔란티어는 원래 이 가격이 지금 이 차트대로라면 이렇게 떨어져야 맞습니다. 지금. 근데 제가 영상 올리고 나가지고 이 공매도 세력들이 쫄았는지 오늘은 가격을 여기까지 안 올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그림자에서는 이렇게 떨어져야 맞습니다. 지금 여기나 여기까지 시원하게 개미털기를 하려면. 근데 지금 우리는 뭐라고 했죠? 든든한 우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가격에서는 어머니 쌈짓돈, 뭐 신발 살 돈, 뭐 헐던 아들 코 묻은 돈, 뭐 하여간 뭐 저기 술집 갈 돈까지 다 짱 박아갖고 지금 들어가려고 준비 중이라고 미리 예고를 해놨죠.
예? 1차 가격, 2차 가격도 든든한 그 한국의 그 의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까지를 얘네들이 간을 한번 재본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해가지고 가격을 더 폭락을 시킬지 개미털기를 해갖고 물량을 확보할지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서 지금 강력한 겁니다. 지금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이쯤까지는 떨어질래 떨어질 수도 없고, 이쪽에서도 강력한 지금 매물대가 지금 두 번 이상 안 당하려고 이 한국 사람들이 겁내 똑똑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식이 여기에서 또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주식이 지금 차트상에서는 지금 빠져야 되거든요. 지금 이게 빠지는 그림자입니다. 지금 위에 보면 화살표 나와 있죠. 예? 원래 정석적으로 하면 이게 급락 차트입니다 지금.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걸 간파를 했습니다. 간파를 하고 여기에서 대기 매수 물량이 있고, 이쯤에서도 지금 물량을 쌓아놓고 이쪽 미만까지 떨어지면 같이 죽자는 거니까 여기 이 밑으로는 떨어질 수가 없고요. 여기에 강력한 지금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간을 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좀 뺐다가 어리버리 하다가 요만큼 요 황금선 위에 또 안착시켜 가지고 여기에서 기싸움을 할 그게 생기는 겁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여기에서 만약에 좋은 호재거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팔란티어는 여기까지 뛰어 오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힘싸움 하다가 이 위로 올라갈지도 모르고, 호재거리가 터진과 동시에 뭐 계약이 15개국 중에 4개국이 예를 들어서 뭐 하기로 했다. 아니면 뭐 청사진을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중국하고랑 뭐 국방 계획으로 뭐 팔란티어가 뭐 미국의 중요 산업에 뭐 혁신적인 소프트웨어로 지정이 돼가지고 뭐 16일 날 발표해서 뭐 혁명에 가까운 이런 발표를 하고 뭐 여러 기업들이 팔란티어하고 손을 잡고 뭐 계약을 한다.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이 여기까지 떨어지긴커녕 뭐 40달러, 뭐 50달러, 단기 한 40%에서 50%까지 올라왔다 쳐보십시오. 얘네 테슬라 공매도 세력처럼 완전 개쫓던 닭 됩니다. 완전, 완전 세대가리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팔란티어는 요번 지금 중형주나 소형주 장이 떨어졌을 때 자, 4일 정도 조정을 보이고, 오늘 만약에 혹시라도 애프터장에서 오른 만큼 지금 2% 이상 오르고 있는데 올라가지고 이 황금선에 안착이 됐다. 그럼 또 26달러입니다. 참 이게 애매모호한 게 뭐냐면 26달러에서는 참 이게 사기가 뭐 하거든요. 저희도. 왜 그러냐면 이 금액대에 사야 평균 단가가 낮아지는 건데, 여기에서 올랐을 때 27달러, 28달러 이렇게 사기가 좀 뭐하죠. 아무래도 물려있는 사람은 가격이 떨어진 가격에서 확실히 확실히 떨어져준 이런 22달러나 20달러 부근에서 사야 평균 단가가 낮아지는 건데, 또 26달러나 27달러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이게 짜증나는 겁니다. 지금 저희는. 근데 얘네 지금 공매도 세력들도 지금 우리를 지금 간을 보고 있어요. 이거 어디까지 떨어뜨려야 되나. 근데 이제 안 되는 거죠, 이제. 예? 막 그 개미들이 뭐 심지어는 뭐 직장인들이 뭐 이거 핸드폰으로 뭐 차트 막 올리고 뭐 이제 뭐 옆집 할아버지 옆집 강아지도 뭐 팔란티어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으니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이 아주 무서워졌다 이겁니다. 이 사람들이 아주 막 이 해박한 지식들이 막 많고 여기에 대해서 막 정보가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고 뭐 여기 오너가 뭐 피터 틸이고 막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이제 2020년 말 2021년도 초기에 들어오는 완전 혁명적인 사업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알면 알수록 더 유입되는 양이 이게 장난이 아닌 겁니다. 이게 그 중에서 가장 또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접근하기가 편하고 언제든지 또 팔아먹기가 편합니다. 이게 인기주입니다. 지금 올해 가장 인기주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런 주식을 예를 들어서 조금 올랐다고 팔고 뭐 한다고 팔고, 지금 여러분들은 이거 장기로 가져가면서 10배 이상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혹시? 뭐 30% 먹고 빠지려고 했어요? 나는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미국 주식을 하면서 포트폴리오에서 어느 정도는 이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최강으로 밀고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나 나중에 테슬라 짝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이거 2년 전에 샀어야 되는데, 아, 3년 전에 샀어야 되는데, 작년만 샀어도 이게 몇 프로인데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셔라 이겁니다. 이거는 갈 때까지 갔습니다. 위로 방향을 틀거나 밑으로 아예 하방 쪽으로 방향을 틀거나 지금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 26달러, 27달러 여기에서 주가가 저기 1월 달까지 계속 싸울 수가 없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끊임없이 이 박스권에서 이게 만약에 폭등을 하게 되면 이 기간이 길어지면 더 에너지가 응축돼 있어 가지고 더 많이 오릅니다. 이게 그러면 떨어쳐야 되는데, 떨어치려면 지금 이 가격이나 이 가격대를 맨 처음에 무너뜨리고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진짜 한국인의 매운맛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게 유입되려는 세력들이 이 가격까지 떨어져 줘야 평단가를 지금 맞춰주기 때문에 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 가격까지 오면은 뭐 심지어는 집까지 팔겠다는 사람이 있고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세력들도 지금 막 대가리가 복잡한 겁니다. 지금 머리통 막 때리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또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2% 정도 오르고 있고, 지금 가다 보면 한 번에는 저 부근의 물량을 다 소화는 못하지만 여기 황금선에 안착이 되면 또 한 번 싸움을 해야 되겠죠. 공매도 세력하고 지금 우리 개인들하고. 근데 만약 불씨가 터져서 호재거리가 터진다고 하면 그때는 진짜 공매도 세력들 완전 그냥 밥 되는 겁니다. 개밥 되는 겁니다. 진짜. 어디 가서 이제 창피해서 어디 공매도도 못 칩니다. 이제 쪽팔려서. 한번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렇게. 어디 팔란티어를 가지고 지금 장난짓거리를 하여간 걸렸습니다. 이 내 눈에도 걸렸으면 다른 사람한테도 걸린 겁니다. 이건. 자, 오늘 뭐 장 시작할 때 기본적으로 1시간은 추세를 한번 봐야 됩니다. 이게 떨어질지 횡보할지 오를지는 한 최소한 1시간 정도는 지켜보시고 이게 올라가는지 횡보하는지 떨어지는지 아마 눈치 빠른 사람들은 감이 오니까 좀 기다리시고 천천히 관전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말으시는 게 뭐냐면 이 금액까지 오시면 저희 우군들이 든든히 받쳐주니까 요 금액에서는 진짜 내가 담을 수 있는 만큼 내가 담아가겠다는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요 22불하고 20불 때는 강력 매수입니다. 강력 매수. 이상입니다. 그리고 좋아요하고 구독 좀 왜 눌러주십시오. 좀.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해야 내가 정보를 빨리빨리 드릴 거 아닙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예, 수고하십시오.